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산외면 산 밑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보은 IC에서 약 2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보은 시내에서도 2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2차선 도로는 멀지 않습니다. 저희가 바로 2차선 도로에서 들어와서 한 100m 정도 들어온 곳에 있는데요. 여기는 마을이 별로 없고 조금 외딴 곳입니다. 외딴 곳에 있는, 그리고 산 밑에 이게 지대가 약간 높은 곳에 뷰가 좋은 곳에 있는 전원주택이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몇 평,
대지하고 전 합해서 1091제곱미터 330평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경량 철골조로 22평이 되겠습니다.
이런 이제 저런 건 다 농막들이죠, 그죠?
그렇죠.
들어온데. 예.
농막이고 저기는 옆에 한 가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농막 갖다 놓고 여기 산 밑에 거의 한 독채라고 보셔도 되죠.
예, 그렇죠. 예.
조금 떨어져 있는 외딴 곳에 있는, 또 이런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 눈여겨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기 지금 차고가 있잖아요.
예, 예.
차고지는 이제 이 도로 지분인데 점용 허가를 받으셔서 이렇게 차고지를 쓰신다고 합니다.
예. 예. 네, 그렇네요.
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들어간 입구에 차고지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도로 지분인데 거기는 점용 허가를 받으셔서 이렇게 사용하신다고 하십니다.
예, 점용 허가를 받으셔서 쓰신다고 하네요.
예.
예, 또 여기 또 주인 아주머니께서 또 풀을 또 정리하고 계시네.
네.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되겠고, 지금 이쪽까지가 다 긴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터가 이쪽으로 보시면 들어가는 진입로가, 그죠?
아, 그러네요. 지적도를 보니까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이 도로도 이제 여기 톡 속해 있는 거죠, 그죠? 예.
예, 예.
다 이제 예, 예, 예.
여기까지 다 내 땅입니다. 예. 자, 이렇게 조금 올라오니까 더 멋지죠. 예. 예, 주택이 이렇게 보입니다. 예. 경량 철골조로 2015년 건축입니다. 예. 대지만은 182평이 되겠습니다. 총 330평 중에 대지는 182평, 또 밭이 148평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여기가 이제 텃밭이 되겠네, 그죠?
그렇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 집 터가 좌우에 이렇게, 예, 여기까지.
예, 뭐 심어놓은 고기까지 예, 되겠습니다. 산하고 바로 접해 있고, 또 여기 옆에 밭은 어디까지가 밭이 될까요?
여기시죠, 여기.
그렇죠?
예, 여기서 예, 또랑 다 해놓은 데까지가 이제 다,
여기 또랑 있는데, 예, 까지가. 그래서 여기 대추나무들 이렇게 심어 놓으시고 뽕나무가 있고, 예, 예, 드름나무도 있다고 하십니다.
예, 있고 뽕나무가 있고, 예, 저 위쪽으로 이제 저 이제 빈 공간을 드름나무로 이제 산 쪽에다 심어 놓으셨는데, 아주 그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대지전 합해서 330평입니다. 1091제곱미터 330평에 대지는 182평이고요. 여기 이제 주택이 22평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또 텃밭, 예, 이렇게 이제 정화조 같은 거, 예, 저까지.
여기 예, 옆에 주택 옆에 또 텃밭을 쓸 수 있게 돼 있네요. 예.
그리고 산이 접해 있어서 뭐 이게 뭐 많이 더 써도 큰 뭐 무리가 있, 뭐 앞에는 또 이게 저, 예, 뽕나무에서 오디가 많이 달렸네 또.
예, 뭐 산을 조금 뭐 사용해도 <laughs> 누가 뭐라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주 자연적이고, 아, 그러네요.
예, 예. <laughs> 오디가 또 굉장히 많이 달렸네, 그죠?
<laughs> 예, 아주 나무가 큰데요. 예.
그렇죠.
예.
예, 집은 이제 그 CCTV 카메라, 예, 카메라까지 이렇게 다 설치해 놓으셨고,
예, 주택은 경량 철골조로, 예, 또 싱글 지붕이고요. 네, 카메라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앞에 이렇게 어닝을 또 해놓으셔서 햇빛 차단을 하시고요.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죠?
아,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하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 뒤에는 창고.
네, 창고가 5평의 창고가 있습니다.
예. 아하, 창고에 뭐, 예, 여기다
정리를 너무 잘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등기까지 나온 창고가 되겠습니다.
잘 해서 깔끔하게 해 놓으셨네.
예.
여긴 또, 이제 뭐 끓이는, 그죠?
예, 부뚜막 아궁이를 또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또, 예, 뭐, 이런 걸로 해 놓으셨고.
뭐, 예. 백숙도 해 드실 수 있고, <laughs>
<laughs> 이제 뒤가 되겠네, 뒤쪽이.
예, 뒤쪽에도 뭐 무슨 예,
이렇게 쭉 한번 가볼까요? 아주, 예.
저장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호, 여기가, 예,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 예, 되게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있으면 아주 편리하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름 보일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창고실인데,
맞습니다. 예, 기름 보일러에다가 이제 또 창고로 이렇게
예, 좀 넓게 하셔서 창고로도 사용하십니다.
사용을 하시고,
저희가 주택을 지금 한 바퀴 삥 둘러서 예, 보여드립니다.
뒤쪽이 되겠죠, 그죠?
예.
여기도 이제 텃밭이고, 그죠?
그러네요. 예.
텃밭을 사용하고 있네요.
충분한 텃밭이네요. 예.
예.
텃밭과 뭐 여러 산에 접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 뭐 각종 나무들을 심어 놓으시고,
이 산은 저희가 와서 보니까 바위네, 바위 뒤에.
바위, 예, 그러네요.
예.
바위가 있네요.
<laughs> 예, 산하고 바로 붙었지만은 뭐, 예, 바위라서 뭐 큰 걱정이 없겠어요.
네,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여기가 이제
장독,
저기 관정이 되겠죠, 그죠?
네, 관정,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지하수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지하수.
예,
이런데 이제 뭐 외딴 곳이니까 마을이 없잖아요, 그죠?
예, 네.
예. 그렇죠.
여기를 뭐 엄청 잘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뭐를. 예.
그래서 예, 여기서 보니까 참 집이 지대가 높으니까 아주 뭐, 예, 좋네, 경관이.
데크 부분이고, 여기서 바라보는, 예, 또 지대가 높아서, 예, 예, 예.
경관이 아주 좋아요. 저 보이는 곳이 2차선이죠, 저쪽이.
그리고 그렇죠.
그죠?
2차선이 보이고, 뭐 마을이 붙어 있지 않아서 여기는 또 그런 면에서 좀 자유로운 곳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것도 이제 어닝을 이렇게 갖다 해놓으셔서 되고.
다 해놓으셔서 햇빛 차단되고, 예.
자, 그럼 안으로.
한번 안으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도 아주 깔끔하네, 아주 집이.
예.
예.
주택은 74제곱미터 22평이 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예, 동향입니다. 예.
또,
약간 남쪽으로 기울어진 그 동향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게 작은 방.
네, 여기가 작은 방.
여기 작은 방이고,
아니, 그 안에서 키야 돼.
아, 예.
여기 작은 방이고
네. 방이 총 2개죠.
두 개.
예.
여기 지금 안방이고.
예. 그리고 화장실 1개고.
예, 화장실 뭐 새 집이라서 뭐, 예.
네. 다 아주 깔끔합니다.
화장실도 아마 딴 데보다는 좀 클 거예요, 아마.
예.
예, 여기 이제
거기 다용도실.
다용도실로 보시면 되죠. 예, 세탁기와 뭐 냉장고 갖다 놓고.
다용도실 또, 예.
이쪽 뒤에도.
세탁실로 보셔도 되고 여기 다용도실이 또 따로 있네요.
예.
예.
예, 아주 수납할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예. 김치 냉장고도 두시고 여기 이게 정리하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고, 예.
예, 아주 뭐 아주 널찍널찍하니
이제 주방이고요. 예.
여기가.
그리고 여기를 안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또 붙박이장이 있는, 예, 그런 안방입니다.
방이 되겠네요, 그죠? 예, 예, 설치가 되어 있네.
그래서 주택은 그다지 큰 편은 아닙니다. 22평으로 방 2개, 화장실 1개의 구조고요. 난방은 그 기름 보일러로 하신다고 하시네요. 예. 그 대신 저기 수납 공간이 두 군데나 있어서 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많으니까. 예.
거실이 또 창도 크고 넓은 편입니다.
어쨌든 지대가 높아서 주택이 아주 view는 좋네요, 아주.
높아서 아주, 예, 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예. 들어오려고. <laughs> 그리고 신발장도, 예, 아주 그죠?
네. 아주 햇볕도 잘 들고, 예.
그야말로 뭐 혐오 시설이 일체 없는 그런, 그죠?
네, 혐오 시설 없고 그야말로 자연적인, 그리고 이렇게 산하고 접해 있어서, 예, 그야말로 전원 주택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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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참.
예. 한번 위에서 보여드립니다. 예. 산외면에 산하고 접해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